한마음요전 생활편 제3장 예경과 기복. 1. 예불. 마음이 주인공과 더불어 하나일 때에는 부처님께 경배하는 것이 구도가 된다. 마음이 주인공을 떠나 있을 때는 부처님께 드리는 경배가 기복이 되어 참 공덕이 없다. 마음이 주인공과 더불어 하나일 때는 부처님을 공경하는 것이 나를 공경하는 것이 된다. 마음이 주인공을 떠나 있을 때는 부처님을 공경하는 것이 나를 멸시하는 게 된다. 부처님 마음과 주인공 마음이 둘이 아니기에 경배를 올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자기 육신, 나라는 의식이 항복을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경배하는 마음은 항상 숙연하면서 겸손해야 하고 정성이 지극해야 한다. 또 일체에 감사하는 마음이어야 한다. 둘 아닌 도리를 알고 내공의 이치를 안다면 경배는 경배대로 올리면서도 항상 향기와 빛으로 온 누리를 감쌀 수 있겠지만 그러기 전에는 부처님 마음과 주인공 마음이 함께하는 그 자리에 지극한 마음으로 항복을 해야 한다. 삼배라는 것은 부처님의 마음, 스승의 마음, 자기의 마음에다 모든 것을 다 같이 넣고 굴려서 합장 경배하는 것이다. 일체의 마음과 둘이 아닌 데다가 일배를 올리고 일체 만불이 돌아가는 데다 일배를 올리고 둘 아니게 행하며 돌아가는 데다 일배를 올리는 것이다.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이라 하면 곧 공심이 평등법 또는 평등의 공심법을 말한다. 참된 예경은 나를 낮추고 불보살과 선지식을 높이는 마음이지만 동시에 일체 한마음과 더불어 둘이 아닌 꿋꿋함과 의연함을 잃지 않는 데 있다. 따라서 그것은 지극한 정성으로 불보살이 가피를 비는 중에도 그 중심을 깊이 내 안에 두는 것이다. 밖에서 찾는 한은 정성이 제 아무리 지극해도 그것이 복덕을 지을 수 있겠지만 무한하고 참된 공덕이 되지는 못한다. 무겁고 진실하게 모든 것을 포함하여 한 번 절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런 당당함을 가져보라. 그렇지 않고서야 이 우주법계 전체에 다 어떻게 일일이 절을 할 수 있겠는가. 칠성각에 절하고 산신각에 절하고 또 어디에 절하고 하는 마음이 애틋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무겁고 진실한 절이 진짜 절이다. 어디를 가나 부처님과 내가 둘이 아니기에 주인공이 내고 드리고 하는 줄 안다면 항상 예를 올리고 항상 배를 하는 것이며 항상 향을 피우고 항상 탑돌이를 하는 것이다.
부처님과 선지식께 드리는 경배는 바로 나 자신이 참 성품에 드리는 경배이며 부처님과 선지식께 드리는 공양은 바로 나의 주인공에게 드리는 공양이다. 필경은 부처님 마음도 보살신중의 마음도 역대 조사님들과 선지식들의 마음도 조상님들과 온갖 중생들의 마음도 다 나의 주인공 그 한마음 속에 함께하고 있다. 그러므로 한마음과 함께하는 경배, 공양은 일체재불, 일체중생과 더불어 올리는 경배요 공양인 것이니 언제나 나의 근본인 주인공 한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부처님 앞에서 일체를 굴려 일배를 할 때 바로 현재심, 과거심, 미래심이 일심으로 돌아가기에 일배가 만배를 능가할 수 있는 것이다. 부처님 앞에서 이마를 땅에 대고 절을 할 때에 부처님 마음과 내 마음이, 부처님 형상과 내 형상이 둘이 아닌 것을 뜻함이니 바로 내 육신 고깃덩어리가 내 주인공의 절을 한 것이다. 한 생각이면 3000번 절한 것이 되고 한 번 절한 것이 3만 번 절한 셈이 될 수도 있다. 시공의 제한을 받는 마음이라면 일배는 일배요 3000배는 3000배이겠지만 전체의 근본 자리가 인간 마음에 직결되어 있음을 믿는다면 일배든 3000배든 다 한 생각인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내 마음 한가운데 계신다고 할 수 있으므로 빌었다 하면 이미 멀어진 것이다. 여기에 빌어야 하고 저기에 빌어야 하는 마음이라면 그것은 부처님을 진실로 믿지 못하는 것이 된다. 108배를 하라, 3000배를 하라 하고 절을 시키는 것은 제 나무에서 실과가 무르익어 갖가지로 맛을 내고 그 씨를 되심어서 또 익어 영원한 제 맛을 보라고 시킨 것이다. 처음부터 안으로 경배하라 해도 쉽게 믿어지지 않기에 밖으로 세워놓는 데는 일면 수긍되는 점이 없지 않다. 그러나 지금 시대는 고도로 발달된 시대라 알만하니까 안으로 붙잡고 나아가야 한다. 더구나 생각하면서 뛰고 뛰면서 생각해야 하는 바쁜 시대에 꼭 108배를 해야 하고 3000배를 해야 한다면 어떻게 따를 수 있겠는가? 시공 없는 마음, 체가 없는 마음, 자유스러운 마음이니 1배가 3000배라 하면 어떻겠는가? 한마음으로 1배를 지극하게 했다면 그것은 3만 배가 넘을 수도 있다. 소원이 있어 불 켜고 경배 올리고 싶으면 그대로 하라. 그러나 일체가 공체로서 공식하고 있으니까 누구한테 하느냐 하면 일체가 한울로 개합된 자기 주처, 시공이 없이 대공의 이치와 함께하는 자기 주처에다가 경배하라.
개별적인 나가 아니라 포괄적인 나에게 하라. 보시하는 것도 그렇게 하라. 경배를 하면서 일체가 나의 주처와 계합되어 있음을 굳게 믿어라. 참된 경배는 밖으로 나가지 않고 안으로 드는 법이다. 그리고 참된 경배는 부처님에게, 조상에게 하는 것이면서 주인공에게 하는 경배이다. 그러하기에 부처님께 했다 해도 맞지 않고 조상에게 했다 해도 맞지 않는다. 오분향이라는 것도 밖으로 향을 켜서 향이 아니라 내 마음 안으로 아름다운 향을 켜는 것이다. 일체만법을 행함에 있어 뜻과 말과 행에 사견이 없어 한데로 떨어지지 않는 것이 계향이며 안으로 근본 주처에 놓고 가니 정향인 것이며 스스로 걸림이 없어 집착하지 않고 자성의 빛으로 비추니 혜향인 것이다. 그리하여 버린다 얻는다는 생각 없이 중도로서 한 주먹에 꿰어들 수 있으니 해탈향이며 나와 전체가 더불어 밝아서 걸릴 게 없으니 해탈직연향인 것이다. 우리가 부처님 전에 예를 올릴 때 바로 마음 공부를 하는 것이 오분향이다. 부처님을 모신다고 하면서 반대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 부처 형상만 공양할 줄 알았지 자기부터 귀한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불자로서 부처님 잘 모시겠다고 하며 역으로 부처님을 욕되게 한다면 크나큰 모순이 아닐 수 없다. 콩 한 쪽을 부처님 전에 놓을 수밖에 없었다 할지라도 주인공의 모든 걸 종합해서 공한도리로 함이 없이 놓았다면 우주 전체의 일체 유생무생이 다 먹고도 그 콩 한 쪽은 다시 남아서 또 먹을 수 있다. 부처님 전에 돈을 놓지 못했다. 공양을 넉넉히 올리지 못했다 해서 개운치 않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혹은 남보다 많이 놓았다 해서 든든하다 할 것이 아니라 주인공의 놓는 도리를 알아야 한다. 그래야 향 한 개를 꽂아도 그 향기가 우주를 다 쌀 수 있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나를 믿고 나를 따르고 내게 정화수 떠놓고 내게 돈 놓고 내게 공양 올리라고 가르친 게 아니다. 부처님 앞에 갖다 놓고 빌어야 나 잘 되고 가족 잘 되는 줄 안다면 그것은 정말 부처님 법을 모르고 죄업을 잔뜩 짊어지는 게 된다. 많은 불자들이 관세음보살을 염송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자기 가슴에는 불을 켜지 않고 바깥으로만 불을 켜려 하니 밝아지질 않는다. 본래로 밝은 것을 모른다면 어떻게 자기를 제도하고 주변을 윤택케 할 것인가. 경배는 주인공을 믿는 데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렇게 된 사람만이 독경을 해도 그 독경 소리가 삼라대천세계에 모두 퍼지게 된다. 그런 마음으로 경을 읊조리면 불보살께서 들으시고 온누리에 두루 퍼지게 된다. 둘이 아니기 때문에 둘이 아닌 마음으로 경을 읽고 주를 송할 때 진정한 공덕이 그 속에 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을 보면 그저 주는 주고 송은 송일 뿐이다.
그 깊은 이치를 모른 채 입으로만 생각으로만 외고 있다. 그러니 보이지 않는 세계의 법망에는 그 정성이 걸리지 않고 그저 자기나 들을 뿐이다. 반야심경을 외울 때나 천수경을 외울 때면 우리는 찰나찰나 여여하게 돌아가는 유위법과 무위법을 외우는 것이고 생활 속에서 그대로 그 법을 따라가고 옴이 없이 가고 옴을 배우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잊지 않고 꼭 해야만 염불인 줄 아는데 세울 게 없는 사람에게는 한 생각이 곧 염불이 될 수 있다. 한 생각이 그대로 활용이요 그대로 법륜이니 어찌 그 법을 어기고 입으로 외워야만 맞는다 하겠는가. 지극한 정성으로 불을 켠다면 그 불은 우주와 더불어 내 마음과 더불어 하나로 합쳐서 항상 켜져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따로 인등을 켜야 한다 하고 석 달 열흘 그렇게 밝혀야 한다고 하지 말라. 그것은 인등이 아니다. 일상생활 중에도 마음이 불을 켜면 항상 인등을 켜놓는 것이니 사람이 마음이 인등이다. 마음이 밝아야 항상 밝은 것이지 인등을 켜놓았다고 밝아진 것은 아니다. 인등을 100일간 켠다, 1000일간 켠다 하는데 이 지구가 아니 우주가 100일만 돌아가나 1000일만 돌아가나 또 우리는 100일만 밝게 살 것인가 1000일만 밝게 살 것인가. 지금 우리는 1초도 머무름이 없이 항상 불을 켜 가지고 있는 것이니 인등을 켠다 안 켠다 하면서 긁어부스럼을 만들지 말라. 식구 숫자대로 인등을 켜놓고 잘되기를 빈다고 하는데 그것을 어찌 불 켜놓은 것이라 하겠는가. 불은 이미 자나깨나 마음이 불로 켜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켰다가 꺼지는 그 불로 정성을 들인다고 하니 그 불 꺼지고 나면 그 후로는 그만 빌고 그만 살겠다는 것인가. 법당에 촛불을 1000개 밝히는 것이 마음의 촛불을 한 번 밝히는 것만 못할 수 있다. 마음이 불을 켜면 우주 전체가 알지만 촛불을 촛불로만 켜면 그 켜는 곳에서밖에 모른다. 잘되고 잘못되고 좋고 나쁘고가 전부 나로 인해서 생긴 것이니 주인공에게 잘되게 해주시오 하는 게 아니다. 일체가 그 자리라 일심이 만법으로 나고 만법이 일심으로 드니 함의 없이 하는 것이지 둘로 보아 해주시오 하는 게 아니다. 마음 한번 내면 일체제불이 다 아는 것이라 따로 법당이 없고 기도처가 없으니 생활 가운데서 일체를 평등하게 보고 진실하게 관한다면 생활이 그대로 기도요 수행인 것이다. 내 안에 관세음보살이 있다. 예수가 있다. 하나님이 있다. 그렇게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 이 도리를 완벽하게 알아서 주장자 하나 탁 던질 때 어디에고 적응될 수 있게 되어야 한다.
2. 타력신앙. 해달라고 하면 벌써 둘이 된다. 그렇게 해서는 아무리 빌어본들 공덕이 없다. 수만 양을 내고 불을 켜도 만약 그것이 기복이라면 공덕이 하나도 없고 불을 켠 일도 없다. 내가 농사짓고 부지런히 뛰어서 내 밥을 내가 지어 먹는 것이다. 누가 나에게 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자기 마음을 개발하는 데 역점을 두어야지 깡통 들고 다니면서 도와달라고 해보았자 채워지지 않는다. 수억 겁을 거쳐 이날까지 나를 끌고 온 주인공의 뜻을 배신하지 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가 발생하면 그 해답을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한다. 육신을 의사와 병원에 의지하고 가난은 남의 도움에 기대어 해결하려 하고 운명은 사주 관상장이에게 묻고 교육은 학교에 맡기고 하는 식이다. 그러나 그것은 임시 방편이 될 수 있어도 궁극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한다. 옷이 날개라고도 하지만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그 옷이 내 몸이 될 수는 없듯이 아무리 그럴싸해 보이는 방책이라도 나 아닌 곳에서 찾은 것은 참 해결책이 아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찾으라고 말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 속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자기 속에서 병원을, 의사를, 해결책과 치유책을 찾아야 한다. 밖으로 돌면 무한한 내면의 해결책을 끌어내지 못한다. 극락이란 힘겹게 찾아가는 곳이 아니다. 극락이 우리를 찾아오게 해야 한다. 사람들은 여러 것에 의지한다. 부모, 친구, 친척이 혹시 도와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돈, 권력, 명예, 학벌, 젊음 따위를 믿기도 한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밖에 있다. 그러한 것이 도움을 주기도 할 것이고 가령 의사나 약사처럼 병에 대해서 더 잘 알기도 할 것이나 모름지기 밖의 것들에 의지하는 만큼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내면을 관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남이 주는 것은 언제나 부족하기 마련이다. 남이 물 한 바가지를 줬으면 그 물을 먹는 동안에 또 물을 퍼야 할 텐데 남이 준 것만 먹으면 곧 빈 바가지가 된다. 내 깊은 골짜기에서 나오는 샘물을 떠 먹을 수 있으면 항상 든든하고 당당할 것이다. 남에게 베풀고 살아야지 항상 배고프다고 애원하며 남이 집 머슴 노릇만 할 것인가. 관세음보살 하고 부르면 벌써 밖으로 모시는 마음이 된다. 그러기에 주인공하고 안으로 들이대라 하는 것이다. 주인공이시여, 여여하고 원만해서 삼천대천세계를 두루 다 비출 수 있고 여여하게 능력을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하고 안으로 가나라.
기복으로만 맹종하고 타력신앙으로만 나아가는 사람이라면 광대무변한 인간의 가능성을, 법신으로서의 부처 이룰 자격을 상실했다고 볼 수 있다. 인간이라면 모름지기 더할 수 없는 고등동물로서 만물의 영장으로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한다. 저 높은 하늘이란 어디쯤인가? 북극성이나 삼태성에 사는 생명체들이 보기에는 지구 쪽이 저 높은 하늘에 해당될 것이다. 그렇다면 그쪽에서 이쪽을 보고 하늘 높은 곳에 하느님이 계셔서 우주를 지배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마치 여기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듯이 말이다. 우주 삼천대천세계가 내 자리 아닌 곳이 없으니 법당에 있으나 변소에 앉아 있으나 내가 그곳에 있기에 참 나가 같이 있고 부처님도 함께 계신 것이다. 그럼에도 주인공 자리를 무시하고 밖으로 돌면서 더 좋은 기도처가 없나, 더 좋은 스님은 안 계신가 하고 찾는 사람들이 많다. 자기 법당을 자기가 갖고 있고 그 법당 안에 항상 불이 켜져 있고 항상 부처님이 계신 것을 모르는 것이다. 정원사는 죽은 나무에 꽃을 피우는 사람이 아니다. 허공에 코드를 꽂아놓고 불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려느냐. 타의에 의해서 들어오는 것도 바로 내가 있기 때문에 들고 나고 하지 않는가. 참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는데도 스스로 모른다 하니까 시달리게 되는 것이다. 내 몸에 붙은 불부터 꺼야 부모의 묵은 빚도 갚고 뿌려놓은 자식들도 건질 수 있다. 그런데 이 도리를 공부할 생각은 않고 기복으로 돌아 귀신 노름이나 하는 경우가 많으니 제 자신만 귀신이 되고 말면 좋겠는데 자식들까지 귀신 노릇을 하게 되니 딱한 일이다. 이곳저곳 장소 따리지 않고 이 종교 저 종교 이름 가리고 한다면 전체가 둘이 아닌 도리를 어떻게 감득할 수 있겠는가. 이신 저신 찾다가는 이신 저신 내신까지 잃어버린다. 종교란 이름이다. 한 지붕 밑에 사는 사람들이 각각의 살림살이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이름을 지어놓은 것뿐이니 종교를 가지고 싸울 일은 아니다. 인간들이 제각각 마음먹기를 그렇게 해서 싸운 것일 뿐 하느님이 싸우라고 시킨 것도 예수가 싸우라고 시킨 것도 아니다. 부처가 그렇게 시킨 것도 아니고 알라신이 그렇게 시켰을 리도 없다. 인간들이 그렇게 해놓고 공연히 하느님 이름으로 알라 이름으로 싸우는 것뿐이다. 3. 스승. 매사의 은혜를 느낄 줄 알게 되면 돌이 굴러가는 것을 보고도 배울 게 있다. 삼라만상 어느 것 하나 스승 아닌 것이 없으니 물 한 방울, 돌멩이 하나, 나무 한 그루, 풀이파리 하나, 흙 한 덩이, 바람 한 줄기도 버릴 수가 없다.
눈이 먼 사람에게는 지팡이가 필요하고 다리를 다친 사람에게는 목발이 필요하듯 공부하는 사람에겐 스승이 필요하다. 장님이 눈을 뜨고 나면 제 눈이 있어 지팡이가 필요치 않듯이 참나가 발현되면 스승이 따로 없어도 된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스승을 믿고 따라가야 한다. 승보에 귀의한다 함은 스님을 믿으라는 것이 아니다. 믿을 것은 자기 주인공일 뿐이다. 다만 스님들이 행과 말과 뜻이 일치하여 이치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스승으로 알아 따르라고 하는 것이다. 공부하는 중에는 안 스승만이 아니라 스스로 체험한 것을 더듬어 줄 바깥 스승도 필요하다. 원효대사에게 대안대사가 있고 혜가대사에게 달마대사가 필요했던 것과 같다. 스승을 잘 만나야 된다. 장님을 따라가다가는 구덩이에 빠지고 만다. 결코 남을 좇지 말고 자기 독존을 먼저 발견할 일이다. 자신이 스스로 자기를 제도할 수 있어야 한다. 자기가 자기를 제도하지 못하고 남도 또한 제도할 수 없다. 속인도 중도 아닌 박지중과 머리만 깎은 거사가 있다.